현재 용모는 전생업의 결과이다. 이런 주제를 갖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불교에서는 현재의 용모가 전생의 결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국의 유명한 예언자죠. 에드가 케이시라는 사람이 있어요. 인터넷에 찾아보세요. 이 양반이 이제 그 수면 상태에서 자기한테 상담하러 온 상담자의 전생을 이렇게 보고 그 많은 기록들을 남겨놓았습니다. 전생, 현생, 내생 이런 거는 동양에서 나온 건데 동양에서는 안 믿고 서양에서 더 활발하게 연구가 이루어지고 믿고 있고 또 영화로 만들어지고 그래요. 원래 세상 이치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에드가 케이시가 손님들의 전생을 갖다가 이렇게 수면 중에 살펴보니까 지금의 용모는 전생의 선업의 결과더라. 그렇게 이야기해 놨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저번에 어떤 여대생이 키 작은 사람을 누저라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좀 심한 말이죠. 근데 이제 불교에서는 또 키 작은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전생에서 너무 까불고 너무 나서고 너무 오만을 떤 결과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러면은 지금 현생에서 그러면 용모가 좀 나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불평, 분노, 열등감 이런 게서 조금 벗어나고 좀 착한 일 많이 하고 독서를 하고 양심에 따라서 상식과 경우대로 살아야 됩니다. 현재는 미래를 위해서도 마찬가지죠.
왜 그 착한 일을 하고 보시를 하고 양심에 따라가 상식과 경우대로 살아야 되냐 하면, 맹자가 이야기했듯이 직업에 따라서 그 사람의 마음과 용모가 달라지듯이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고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장기적으로 보면은 여우는 여우처럼 행동하면은 여우처럼 바뀝니다. 부처님처럼 행동하면은 부처님처럼 용모가 분위기가 서서히 바뀌어요. 그리고 독서는 하고 무슨 용모 개선하고 관계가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독서를 하면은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죠. 그리고 세상사에 대해서 좀 윤곽이 뚜렷하게 이렇게 보이고 느껴지고, 그리고 개념이 정확해져요. 개념이 명확해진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언어로 사고를 합니다. 그래서 내외상통이기 때문에 세상에 대한 개념이 이렇게 정확해지면은 얼굴의 윤곽도 뚜렷뚜렷해집니다. 장기적으로. 안 믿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살 빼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근데 여자들 보면은 살을 안 빼고 이쁜 화장하고 이쁜 옷 입는데 그거 말짱 꽝이죠. 돼지에 진주 목걸이 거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리고 또 이제 불교에서는 부처님한테 꽃 공양을 많이 하라고 그래요. 꽃을 많이 심고 가꾸고 꽃공양을 많이 하라. 이건 기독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주말 예배 볼 때 하느님이나 예수님 앞에 이렇게 꽃을 바치면 좋습니다. 이제 왜 아까 내 상통 이야기했죠. 이 마음이 좋고 착하게 바뀌면은 내 상통이고 육체는 마음의 종이고 거치죠. 그래서 주인인 마음이 바뀌면은 종인 육체는 이게 저절로 바뀌게 되어 있다.
그러니까 양심에 따라가 상식과 경우대로 살고 탐진치를 조절하고 마음을 계속해서 이쁘고 따뜻하고 밝고 경우 바르게 쓰면은 이 육체가 처음에는 이게 느낌만 바뀌다가 나중에는 외모도 밝고 아름답게 바뀌게 돼 있다. 환골탈태가 돼요. 알맹이가 바뀌면은 껍데기가 바뀝니다. 그래서 예뻐지려면은 육체도 살도 빼고 뭐 또 성형도 하고 뭐 이런 것도 해야 되겠지만 또 마음과 이 마음의 표현인 언행도 또 이쁘게 해야 된다. 그런데 육체가 마음이고 마음이 육체지만은 어떻게 보면 그래도 행위사학이 유위죠. 그래서 마음이 먼저이기 때문에 마음을 먼저 다스리고 하면은 그 종인 외모는 서서히 바뀌게 되어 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성형을 해가지고 이쁘게 됐다 치더라도 이 언행을 바꾸지 않으면은, 그리고 이 양심에 따라 가지고 상식과 경우대로 살지 않고 또 독서를 통해서 지식과 지혜를 갖추지 않으면은 사물을 인식하는 눈이 없어 가지고 이뻐지면은, 성형이 이뻐지면 그에 비례해서 똥파리들도 더 많이 붙습니다. 도가 높으면은 마가 높다 하듯이. 그래서 똥파리들은 더 많이 붙는데 내가 현실을 인식하는 지식과 지혜가 없으면은 운이 더 나빠질 수가 있어요. 또 그리고 이게 못생겼다고 탄탄할 건 아니에요. 이게 그냥 이렇게 보지 마시고 오늘부터 자세히 한번 보세요. 미인은 못생긴 남자들이 차지하고 있고, 그 반대로 미남들은 못생긴 여자들이 데리고 삽니다. 안 믿기죠? 그냥 보지 마시고 자세히 보세요. 미남 미녀가 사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고, 탤런트도 그 최초로 미남 미녀 커플이 만들어졌는데 거기도 또 이혼하고 없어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미인은 못생긴 남자가 데리고 살고 잘생긴 남자는 아주 못생긴 여자들이 데리고 살더라. 그래서 이게 못생겼다고 너무 탄탄하지 마시고 좀 살도 좀 빼고 그 마음도 좀 좋게 갖고 좋은 일도 많이 하고 꽃도 많이 심고 그리고 부처님이나 하나님께 꼭 공양을 이렇게 많이 하면 좋습니다. 그것도 책 읽는 것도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담인데 옛날에 그림 그리는 화가가 그 김홍도나 이래처럼 전문적으로 그림만 그리는 사람이 있고, 또 선비 중에서 우리 신사임당도 그림을 잘 그렸죠. 또 선비들 중에서 글도 아주 잘하면서 그림도 아주 잘 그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있는데 거기서는 어떻게 훈련을 시키느냐 하면은, 그림이라 하는 것은 결국 이 마음의 표현이기 때문에 일시유심조고 또 마음의 표현이 그림이기 때문에 그림이 아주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고 아주 심오한 철학이 배어 있고 담겨 있으려 그러면은 그만큼 학문을 닦아야 된다고 그래서 학문을 닦을 것을 이렇게 스승들이 권유를 해요. 그리고 그 말에 따라 가지고 학문을 갖다가 많이 닦고 나서 다시 이렇게 그림을 그렸더니 그 그림이 옛날보다 달라졌더라. 더 깊이가 있고 넓이가 있고 심오한 철학들이 그 그림 속에 투영되더라. 그걸 갖다가 본인이 직접 느꼈다고 고백을 하는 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외상통이다.
그리고 TV에 이렇게 가만히 보세요. 그 젊었을 때 아주 이쁜 그 여자 연예인들이 중간에 행실을 아주 개판으로 해서 사회적인 지탄을 여러 번 받은 그 연예인들 40 넘어서 얼굴 한번 보세요. 그 용모가 다 날아가고 없습니다. 그 이쁜 용모가 다 날아가고 없어요. 또 어떤 연예인들은 이런 말을 해요. 나는 내 평생 미모, 인기, 돈, 남자 이거는 평생 갈 줄 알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근데 그렇게 이야기한 연예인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음을 이렇게 잘 쓰면은 나이가 들수록 절세미인은 안 되겠죠. 근데 절세미인은 마음을 잘못 쓰면, 언행을 잘못하면은 그 미모가 다 날아갑니다. 그렇지만은 뭐 아주 못생긴 여자가 무슨 마음을 잘 쓴다고 해서 절세미인이 될 일은 없지만은 이게 사람의 얼굴이 환하게 바뀌고 아주 기티가 나고 아주 이렇게 기하고 우아하게 이렇게 바뀌어요. 관세음보살처럼. 그리고 좀 키 작은 사람들은 이게 참 내가 그 양반들한테 무슨 원한이 있어 하는 건 아니건데, 그게 너무 까불고 너무 나서고 너무 설치고 너무 오만해 가지고 주위에 피해를 많이 줘요. 그래서 내가 한마디 드리는 말씀인데, 지금의 키 작음이 전생의 업의 결과고, 그래서 반성하라는 의미로 업이 주어졌으니까 조금 그 뜻을 알고 자제할 필요가 있어요. 주위에 피해를 줘서는 안 되겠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